아멘.
할렐루야.
아멘.
베다니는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신 나사로의 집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시기 전, 즉 일주일 전 금요일에 베다니의 시몬이 그리스도를 초청하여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나드 향유를 가지고 가서 잔치집에 계신 그리스도께 헌신했습니다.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먼지 묻은 발을 씻겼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여러분, 마리아가 그리스도께 귀한 헌신을 바쳤습니다. 마리아의 헌신으로 인해 더욱 은혜가 충만하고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잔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가 마리아를 무색하게 하며 그녀의 헌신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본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아멘.
아멘.
여러분, 가룟 유다는 출세를 위해 주님을 좇았습니다. 속된 유익을 위해 주님을 좇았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마리아의 헌신까지도 재정적인 척도로 평가하며 폄하한 것입니다. 예컨대 마리아가 그리스도께 헌신한 나드 향유의 가치가 삼백 데나리온이었습니다. 당시 일 데나리온이 일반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란 점을 고려한다면 삼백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약 일 년 동안 벌어야 하는 거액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가룟 유다가 구제라는 핑계를 삼아 자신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는 것처럼 위장하고 훔칠 수 있었던 헌금이 사라지는 점을 아쉬워하며 마리아를 책망한 것입니다. 본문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가룟 유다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갈망하며 주님을 좇지 아니했습니다. 자신의 탐심을 이루기 위해 주님을 좇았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헌신에 대한 가룟 유다의 평가는 당시의 문제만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날도 가룟 유다와 같거나 가룟 유다와 같이 주께 대한 헌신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하는 자들이 더러 있습니다. 주께 대한 헌신을 폄하하거나 폄훼하는 자들이 더러 있습니다. 예컨대 그럴싸한 구실을 대며 교회를 지어 바치는 자들을 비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럴싸한 구실을 대며 헌금하는 자들을 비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럴싸한 구실을 대며 여러 모양으로 헌신하며 주의 종을 섬기는 상황을 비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럴싸한 구실을 대며 성물을 바치는 자들을 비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해당이 되지 않, 않지만 교회에 따라서 성도 중에 성물이 멀쩡한데 왜 또 성물을 바꿔야 하는가 하고 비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기 집은 늘려가고 자기 집 수리를 하고 좋은 차도 타고 디자인도 새롭고 값비싼 새 옷을 착용하면서도 하나님의 집에 성물을 바꾸고 하나님의 집을 단장하는 것이 쓸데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성물이 멀쩡하고 쓸만할 때 오히려 섬기고 있는 교회에 대한 헌신과 선교 차원에서 성물을 교체하고 재정적으로 어려운 개척교회 재차 성물을 헌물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요컨대 쓸만한 성물을 물려받은 교회에서는 그 교회 성도들이 신앙이 자라서 좋은 품질의 성물을 바칠 때까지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물을 물려받은 교회가 큰 재정적으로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어떤 모양의 헌신이든 헌신에 대한 회의를 품지 말아야 합니다.
헌신에 대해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하지 못함을 아쉬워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헌신이 신앙의 동기에서 비롯되고 헌신에 대한 회의와 비판은 인간의 연약한 이성이나 사탄의 훼방에서 비롯되는 까닭에 우리는 마땅히 헌신을 즐거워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께 나드 향유를 가지고 헌신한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사를 최초로 예비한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마리아는 임박한 주의 고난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일주일 정도 되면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고난 당하실 그 날을 예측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가 인류 역사상 최초로 그리스도의 장사를 준비한 헌신의 도구가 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 헌신이 놀라운 축복과 맞물려 있습니다.
아멘.
예컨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나그네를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그네를 영접한 아브라함이 부지중에 하나님과 천사들을 영접하여 대접하고 하나님과 독대할 수 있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더욱이 주님께서도 섬김의 상, 즉 헌신의 가치를 역설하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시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예수께서 냉수 한 그릇, 냉수 한 그릇까지도 헌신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보잘것없다고 사료되는 헌신을 가리킵니다. 그런데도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헌신을 기뻐하시는 까닭에 상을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들이 냉수 한 그릇 같이 별 의미를 갖지 아니한 미미한 헌신까지도 놀라운 쓰임에 작용될 수가 있는 까닭에 상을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는 여기 모인 여러분께서 헌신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누가 헌신할 수 있을까? 누가 헌신할 수 있을까? 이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첫째로, 신앙 있는 자가 헌신할 수 있다.
첫째로 신앙 있는 자가 헌신할 수 있다.
신앙이 있는 자가 헌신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다니에서 살았던 문둥이 시몬을 고쳐주셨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베다니에 살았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의 시점, 즉 예수께서 당신의 공적 사역을 마치실 무렵에 베다니 사람들의 영접을 받으셨습니다. 특히 주님께 문둥병을 치료받은 시몬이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배설하고 예수님을 모셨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나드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씻으며 헌신을 나타냈습니다. 마리아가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그에게 헌신을 바친 줄 믿습니다. 그런데 헌신은 계산하지 아니하고 바치는 줄 믿습니다. 주의 필요에 따라 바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신앙의 발로에서 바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주께 대한 헌신은 믿지 아니한 자들에게 비판이 되는 것입니다. 예컨대 주의 제자 가룟 유다는 주님을 믿지 아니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다니면서도 주님을 믿지 아니했습니다. 주님을 이익의 재료로만 삼았습니다. 이 때문에 주께 바치는 마리아의 헌신에 감동을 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마리아의 헌신을 비판하며 책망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동기를 가지고 헌신한 자들에게 여러 측면에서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히 본문에서 주께 향유를 부어 헌신한 마리아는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그의 행적이 알려지는 영예의 복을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 복음이 전파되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헌신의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들을 영접하고 헌신의 기회를 얻은 것 같이 본문에서 주께 헌신한 마리아가 부지 중에 주의 장사를 준비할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그의 행적이 함께 전해지는 영예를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구약시대에 사르밧에 살았던 가난한 과부는 본문에서 그에게 해당되는 헌신과 상반된 헌신을 바쳤습니다. 예컨대 이스라엘의 분열왕국 시대에 하나님께서 신앙이 타락한 북이스라엘을 삼 년 육 개월의 가뭄으로 징계하셨습니다. 이 기간에 아사자들이 속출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르밧에 거주한 신앙 있는 한 과부를 살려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습니다. 죽지 않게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선포한 말씀에 의지해서 마지막 식사를 자신과 그녀의 아들이 아닌 선지자 엘리야를 위해 헌신한 사르밧 과부에게 복을 주시고 가뭄이 다하기까지 주의 종을 섬기며 생활할 수 있도록 복을 넉넉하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열왕기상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그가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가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으나 여호와께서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신앙 있는 사르밧의 과부가 죽을 위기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주의 종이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 생명을 먼저 돌아보기 전에 주의 종의 생명을 돌아보고 헌신하다가 위기에서 구원을 받게 된 줄 믿습니다. 이같이 죽을 위기까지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헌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크고 작은 헌신, 주어진 상황에서 헌신의 삶을 통해서 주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둘째로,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들이
둘째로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들이 헌신할 수 있다.
헌신할 수 있다. 여러분, 첫째로 신앙 있는 자들이 헌신할 수가 있고, 둘째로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들이 헌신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공생애에 예수 그리스도부터 문둥병을 고침받은 베다니의 시몬이 아닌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사랑했거나 존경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아닙니다. 호기심에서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당시 명성이 자자했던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시게 되면은 그의 명예가 상승되는 까닭에 인간의 이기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동네에서 공식적으로 죄인이라고 낙인 찍힌 여인이 예수께 나와서 헌신을 바쳤습니다. 여러분, 죄인이란 낙인이 찍힌 이 여인은 당시 가장 경건한 무리에 해당되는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잔치가 있는 곳에 가서 음식의 찌꺼기를 얻을 수 있는 당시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죄인이라고 낙인 찍힌 이 여인이 예수께 가서 예수의 발에 향유를 부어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서는 모두가 죄인인 것입니다. 당시 율법을 지키며 종교적인 의를 내세운 자들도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 시몬도 죄인입니다. 시몬의 집에 나타나서 회개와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 헌신한 여인도 죄인입니다. 온 인류가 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 없는 자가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인간 사이에서는 상대적인 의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선 모든 인류는 모두가 죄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예수께서 당신에게 향유를 부어 헌신한 여인의 죄 사함만을 위해 이 세상에 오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바리새인 시몬의 죄까지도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자신의 의를 내세운 바리새인 시몬은 주의 구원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시몬이 주님을 초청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손님에 대한 통상적인 예의에 해당하는 손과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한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과 연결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깨달은 이 여인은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어떻게 주께 헌신할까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주님을 만나 헌신할까 고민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의 헌신을 기뻐하신 주께서 이 여인에게 헌신의 기회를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갈 수 없는 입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께 나아가 주께서 기뻐하시는 헌신을 바칠 수 있도록 기회를 열어주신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말씀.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 말씀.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줬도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 많은 것을 헌신한다는 것, 이것을 꼭 물질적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몸이든 기도든 전도든 우리가 이렇게 많은 헌신을 한다는 것은 주께 대한 깊은 사랑, 사랑이 빚진 마음이 있어서 그와 같이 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 나타난 이 여인도 그와 같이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처럼 향유를 부어서 주께 헌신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많은 은혜를 깨달은 자들이 주를 많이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주에 대한 사랑은 헌신으로 나타난다. 다른 걸로 나타나지 않아요. 말로만 주여 주여가 아니라 헌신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물질을 바치든 기도의 삶을 살든 재능을 바치든 주에 대한 사랑이 헌신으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발에 나드 향유를 부어서 헌신한 마리아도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죽은 자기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려주신 일로 주님에 대한 사랑의 큰 빛을 통감하고 더욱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의 헌신을 기뻐하시는 주님이 마리아에게 헌신할 수 있도록 기회를 선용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빛을 통해서 우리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현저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빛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항상 깨달아야 돼요. 새롭게 깨달아야 돼요. 오늘만 깨닫지 말고 내일도 모레도 계속 계속 깨달아야 돼요.
아멘.
많은 은혜를 깨달은 자가 주님을 많이 사랑하고 여러 측면에서 헌신할 수가 있는 까닭에 항상 성령 충만을 통해서 우리에 대한 주의 사랑을 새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셋째로, 회개하는 자가 헌신할 수 있다.
셋째로 회개하는 자가 헌신할 수 있다.
여러분, 누가 헌신할 수 있을까? 첫째는 신앙 있는 자가 헌신할 수 있고, 둘째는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들이 헌신할 수가 있고, 셋째는 회개하는 자가 헌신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진정성 있는 회개는 실천으로 나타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거짓말하는 자는 다시 거짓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음탕한 자는 다시 음탕하지 말아야 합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사명 감당을 유기한 자는 다시 여러분 사명 감당을 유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그런데 그리스도의 공생애 말기에 그리스도께서 만나주신 삭개오가 회개했습니다. 당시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부정한 방법으로 축적한 자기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예수님 앞에서 맹세하고 선언했습니다. 다시 누구의 것을 빼앗으면 네 갑절이나 배상하겠다고 주님께 맹세한 줄 믿습니다. 이것이 회개예요. 그리고 당장 저가 예수님께 자기 소유 절반을 바쳤어요. 이것이 회개예요, 회개. 여러분 따라합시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렇게 실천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회개인데 바로 회개하는 자가 헌신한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영적인 교감을 통해서 자신에 대한 주님의 구원을 깨달은 삭개오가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뭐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가 무슨 뭐 세상적인 뭔가를 얻으려고 초청한 게 아니에요. 회개하고 헌신하기 위해서 초청했어요. 그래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많은 사람들 앞에서 구체적인 믿음의 삶을 선언했습니다. 헌신의 삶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구원을 깨닫는 자마다 자기 죄를 깨닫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고 헌신을 통해서 주께 대한 사랑을 나타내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회개의 열매를 맺은 마리아가 헌신을 통해서 주께 대한 사랑을 나타냈습니다. 마리아가 헌신을 통해서 회개의 진정성을 입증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풍성한 회개의 열매를 맺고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며 여러 측면에서 헌신이 넉넉한 삶이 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